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캠핑카 자작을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에 대해 개인적인 경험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작업 장소에 관한 이야기예요. 처음 자작을 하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고민이 작업 규모에 따라 다르겠지만 작업 장소에 대한 고민이 있을 거예요. 저는 아파트 베란다에서 작은 물건들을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장소에 대한 비용이 들지 않고 별도 준비 없이 바로 베란다에 나와서 생각나는 물건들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캠핑카의 경우 목공 작업이 거의 대부분이고 침상 및 수납함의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베란다와 같은 협소한 공간에서 목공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또한 작업 중에는 먼지, 냄새, 그리고 소음으로 인해 아파트 민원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작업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늘 베란다 작업에 불편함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작 공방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지만 시간적인 문제 및 비용적인 문제로 인해 쉽게 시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포기를 하지 않고 대안을 찾아보았으며 주변 공터를 활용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았어요. 일단 장소 선정에 있어서 가장 고려할 사항은 주변에 유동 인구가 없어야 하고요. 소음 및 분진이 발생하더라도 문제가 없어야 해요. 이 기준에 적당한 곳이 시 외곽 공사 현장 주차장이나 고속도로 고가 다리 밑 또는 시 외곽 마을 진입로 부근 공터가 있어요. 주변을 찾아보니 이러한 장소가 몇 군데 있었어요. 개인적인 생각에 작업하기 제일 부담없고 편한 곳이 시 외곽 공사 현장 주변 주차장이에요. 각종 쓰레기 및 버려지는 건축 자재들이 널브러져 있어서 심리적으로 편안하게 작업이 가능해요. 그럼 이제 장소를 찾았으니 공구 및 공구 사용을 위한 전기가 필요한데요. 공구의 경우 무선 공구가 있으면 좋겠지만 비용이 비싸기에 고민만 하다가 시작을 못할 수 있어요. 저는 저렴하게 중국산 유선 공구를 사용했어요. 전기의 경우 중고 납배터리를 구해서 중국산 인버터에 연결을 했어요. 중고 납배터리를 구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폐차장을 가는 거예요. 저의 경우에는 자가 교체 후 남은 배터리 구십 암페어짜리가 있어서 활용을 했어요. 여기에 몇만원짜리 중국산 인버터와 충전기를 추가 구매해서 사용을 했어요. 중국산 인버터 구매 시 표시 스펙의 절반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실사용 스펙이 일 킬로와트면 직소기와 전동드릴 사용이 가능해요.
그라인더 및 원형톱은 전기를 많이 먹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베란다 작업 시에도 직소기와 전동 드릴만으로 여러 작업을 해왔기 때문에 충분히 작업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분진 및 소음이 발생한다면 시 외곽 공사장 근처로 갔고요. 공간만 필요하다면 공원 주차장 등으로 갔어요. 간단한 작업은 아파트 주차장에서 해결하는 등 작업의 종류에 따라 작업 장소를 바꾸어 가면서 작업을 했어요. 캠핑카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서부터 탄력이 붙었어요. 먼저 전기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했고요. 사용할 수 있는 전기 용량이 커졌기 때문에 그라인더 및 원형톱 사용이 가능했어요. 차 내부 의자가 탈거되면서부터 공간이 확보되어 간단한 작업은 차 안에서 작업이 가능했어요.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서부터 차박을 병행하며 실사용 테스트를 했고요. 부족한 부분을 개선하는 형태로 계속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또한 침상 위에 부피가 큰 자재도 실을 수 있기 때문에 목재소에서 자재를 구매하여 개선을 하는 형태로 진행을 했어요. 현재는 캠핑카 완성이 됐고 구조 변경 승인까지 받은 상태인데요. 어, 만들면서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침상 높이 계산을 잘못해서 침상에서 생활 시 머리가 천장에 닿는 부분이 있어요. 올해 봄이 오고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은 다시 개선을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캠핑카 자작을 위한 장소가 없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제 경험을 소개해 드렸어요. 제 경험도 어떤 분들에게는 어려운 방법일 수 있지만 그래도 희망을 갖고 찾아보시면 분명 좋은 방법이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 공용 공간을 사용했다면 정리는 필수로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다음 작업 때 그곳을 다시 갈 수가 없어요. 플라스틱 쓰레기통을 가지고 다니시면서 모았다가 대용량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처리를 하시면 불편함이 없을 거예요. 폐목재는 끈으로 묶어서 아파트 폐기물로 버리시면 되고요. 한 묶음에 이천 원 정도에 버렸던 기억이 있어요. 처음 캠핑카를 자작하시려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조금 막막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일단 시작을 하고 나서 나중에 생각하는 것도 답일 수 있어요. 지금까지 캠핑카 자작 장소에 관한 개인적인 생각을 소개해 드렸어요. 감사합니다.